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6월 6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아침에 주시는 특별한 은혜로 함께 하시고 또 기도 가운데 오늘 하루를 인도해가는 귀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로마서 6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 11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로마서 말씀 앞부분은 사람은 자기 노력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말씀이 이렇게 큰 주제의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스스로 사람이 자기를 구원할 자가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죄인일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시고 우리를 의롭다 칭하여 주셨습니다.
깨끗해서가 아니라 죄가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의로 여기시고 우리를 의인으로 살게 하였습니다. 의인이 뭐 독립투사와 같은 그런 의인이 아니라 하나님과 연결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받는 것으로 이렇게 완전 또는 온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출발에 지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믿는 사람들을 흔히 이렇게 용서받은 죄인이라고들 하지 않습니까? 그처럼 아직 이렇게 구원받았다고 하여서 우리가 여러 가지로 완전히 이렇게 다른 삶을 출발은 하였으나 여전히 우리의 연약함이 또 우리의 허물이 이렇게 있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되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은 확실한 사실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다 보니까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죄인을 용서하고 은혜를 주시고 새 사람으로 살게 하셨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받기 위해서 또 한 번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또 은혜를 주시고 또 큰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은혜는 더 크지 않을까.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이치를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 은혜를 더하기 위해서 죄를 더할까, 이런 잘못된 생각을 할 때 오늘 6장에서 결론은 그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6장 1절에처럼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2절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렇다면 은혜 받은 사람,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 의롭다 함을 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그들은 어떤 특징이 있는 사람일까? 첫째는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입니다. 은혜 받은 사람이 살아가는 모양이 은혜를 받기 위해서 죄를 더 짓는 사람이 아니라 죄에 대해서 완전히 죽은 자로 살 때 그것이 정말 은혜 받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은혜를 받은 사람은 죄에 대해서 죽은 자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2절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은혜를 더 받기 위해서 죄를 더 짓고 죄를 더 짓고 죄를 더하면 하나님도 더 큰 은혜를 주시지 않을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 죽었다는 것은 죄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는다. 종노릇하지 않는다. 죄의 영향력 아래에 들지 않는다. 죄를 더 짓는 것이 아니라 죄가 유혹을 하고 죄가 강력하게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할지라도 은혜 받은 사람은 그 죄에 흔들리지도 않고 죄를 짓지도 않고 죄를 멀리하고 죄의 강력한 힘에 종노릇도 하지 않는다. 그래서 죄와 완전히 결별한 사람, 은혜 받은 사람의 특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믿으면서 죄를 자꾸 짓는 사람들, 사실은 은혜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 은혜 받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모르는 사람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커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일에 집중하고 온전한 관심이 있어서 죄와는 자꾸 거리를 두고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들을 하지 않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그런 사람이 은혜 받은 사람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할 것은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기억할 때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죄도 능히 이렇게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은혜 받은 사람은 죄에서 멀어진 사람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이다. 3절에 보시면 무릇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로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11절에 결론적으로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
이렇게 동전의 양면처럼 죄에는 죽은 자, 반대로는 하나님께 살아있는 자. 이것이 은혜 받은 사람이죠. 하나님께 살아있다는 말은 죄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고 죄에 이끌려가진 않지만 반대로 하나님께 대해서는 살아있는 사람처럼 반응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아멘 할 줄 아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 가운데 아멘 할 줄 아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아멘 하며 따라가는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께 대하여 반응하는 사람이죠. 어쩌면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데도 무덤덤 무감각 죽은 자처럼 소리도 듣지 못하고 인도하심도 따라가지 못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이런 사람은 하나님 앞에 살았다 할 수 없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에 대하여 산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부르면 듣고 말씀하시면 가고 주시면 감사하고 인도하시면 순종하고 하나님과 역동적인 관계가 성립되어 있는 사람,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있는 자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자이죠. 그래서 은혜를 받은 사람은 죄를 멀리하는 것으로 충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해서 반응할 줄 아는 사람이죠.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믿음을 참 믿음, 은혜 받은 사람의 믿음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우리가 기도할 것은 은혜 받은 자답게 하나님에 대하여 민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세미한 소리도 들어가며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하나님 안에 머무는 사람, 그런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은혜를 더 받기 위해서 죄를 지어야 할까 하는 잘못된 생각을 할 때 그것이 아니다. 죄를 자꾸 지어야 은혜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아직 죄인인데도 은혜를 주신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가 마땅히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반응하고 하나님과 역동적인 관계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증거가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은혜 받은 사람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의지해서 우리 같이 한번 자기의 믿음을 놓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으로 구원을 받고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반복하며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하게 그렇게 살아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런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은혜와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은혜 받은 사람답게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처럼 꼼짝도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아있는 자처럼 반응하고 응답하고 말씀하시면 듣고 인도하시면 순종하는 그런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